화재 사고에서 가장 큰 피해는 단순히 불이 난다는 사실보다 그것이 얼마나 빨리 번지고 얼마나 유독한지를 모른 채 사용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건물에 쓰이는 단열재나 마감재 중에서 난연, 불연, 준불연이라는 단어를 자주 보셨을 겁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이 셋은 화재에서의 행동 방식과 안전성 면에서 큰 차이를 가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용어들을 확실하게 구분하고 각 자재의 특징과 실제 사용 용도까지 정리해드립니다. 단열재는 건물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한 필수 자재입니다. 그러나 단열재가 화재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많은 화재 사고에서 불길보다 먼저 자재가 내뿜는 유독가스에 의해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고층 건물에서는 불이 아래에서 위로 또는 벽면을 따라 빠르게 번지기 때문에 자재가 불에 얼마나 잘 견디느냐가 생존 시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건축주, 시공자, 입주자 모두 단열재의 불연 성능을 제대로 이해하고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불연재는 말 그대로 불에 닿아도 거의 타지 않는 자재입니다. 불꽃에 노출돼도 자체적으로 연소하지 않고 고온에서도 형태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연소 중 유독가스를 거의 배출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국내에서는 케이에스에프 이천이백칠십일 시험 기준에 따라 칠백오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십 분간 연소되지 않아야 불연재로 인정됩니다. 글라스울, 로크울, 세라믹 보드, 콘크리트가 대표적인 불연재이며 고층 외벽, 방화 구획, 대피 공간 등 가장 중요한 구조물에 사용됩니다. 화재 확산을 차단해야 하는 구역에서는 반드시 불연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준불연재는 약간 타기는 하지만 연소가 길게 지속되지 않고 스스로 꺼지는 자재입니다. 다시 말해 불이 붙어도 일정 시간 내에 꺼지거나 타는 속도가 매우 느려서 화재 확산을 늦추는 기능을 합니다. 케이에스에프 아이에스오 오천육백육십 일 기준에 따라 총 발열량은 팔 메가줄 제곱미터 이하, 연속 연소 시간은 이십 초를 넘지 않아야 하며 연기 발생도 제한됩니다. 대표적으로는 페놀폼, 알루미늄 복합 패널, 일부 난연 처리된 소재들이 있습니다. 주로 복도, 천장, 창틀 주변 등 화염 확산을 억제할 필요가 있는 일반 구역에 사용됩니다. 불연재보다는 성능이 낮지만 일정 수준의 안전성은 확보된 자재입니다. 난연재는 불이 붙으면 타긴 하지만 그 속도가 느리거나 스스로 꺼질 수 있도록 만든 자재입니다. 불에 잘 타는 일반 자재보다 화재 확산 속도가 늦춰지긴 하지만 연소성도 있고 유독가스도 다량 배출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케이에스 시험 기준으로는 총 발열량이 사십오 메가줄 제곱미터 이하이고 연속 연소 시간이 육십 초를 넘지 않아야 난연재로 인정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난연 처리된 이피에스, 우레탄 스프레이폼, 난연 도료를 입힌 목재 등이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하고 가공이 쉬워 일반 벽체나 바닥, 천장 속에 주로 사용되지만 인명 대피 시간이 중요한 공간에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불연재, 준불연재, 난연재는 모두 건축 자재에서 화재 안전과 관련된 중요한 기준이지만 각기 다른 수준의 화재 저항 성능을 가집니다. 불연재는 거의 타지 않으며 연기도 거의 내지 않습니다. 준불연재는 약간 타지만 스스로 꺼지고 비교적 안전합니다. 반면 난연재는 타긴 타되 단지 타는 속도가 늦고 유독가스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자재를 선택할 때는 시공 부위의 용도, 피난 시간, 법적 기준을 모두 고려하여 불연 등급이 요구되는 곳에는 반드시 해당 등급 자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성능의 차이는 곧 생존 시간의 차이입니다. 단열재를 고를 때는 자재명이 아닌 실제 성능 등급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난연 폴리스티렌이라는 이름이 붙었더라도 그것이 준불연 또는 불연 등급을 받았는지 확인하지 않으면 화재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제품별 시험 성적서를 확인하고 케이에스 또는 아이에스오 인증 기준에 따라 등급이 부여된 자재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특히 외단열재, 리모델링 현장, 실내 천장 및 벽체 자재에는 해당 공간의 위험도와 법적 요구 수준을 만족하는 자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안전은 확인에서 시작됩니다. 화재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 건물을 구성하고 있는 자재가 불길을 키우느냐, 막느냐에 따라 사람의 생사가 갈립니다. 단열재는 단열 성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앞서 화재 안전 기준을 통과한 자재인지가 더욱 중요합니다. 단 몇 초의 차이로 대피할 수 있는 시간, 구조할 수 있는 시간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불에 강한 자재를 사용하는 것이 결국 우리 가족과 이웃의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안전한 건축, 자재 선택에서 시작됩니다.